네, 수훈 선수 인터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정우주 선수 만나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. 먼저 보시는 분들에게 인사 말씀해 주시죠.
안녕하십니까, 전주고등학교 투수 정우주입니다.
이제 전주고등학교 투수 정우주입니다는 아마 공식적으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상당히 육 회 초 일 사 일 이로 위기 상황에 올라왔습니다. 오늘의 어떤 마운드에 서는 그 느낌이나 마음가짐은 더 달랐을 것 같아요. 어땠나요?
어, 일 학년인 시우가 선발로 잘 끌어줘가지고 저도 삼 학년으로서 마지막 대회니까 더 좀 더 책임감 가지고 실점 안 하겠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올라갔는데 또 캐치 믿고 수비 믿으니까 그래도 좋은 결과 나온 것 같습니다.
근데 진짜 그 어떻게 보면은 삼 학년으로서 오늘 마지막 경기였잖아요. 어떻게 유정이를 참 잘 굳었는데 어, 방금 얘기해 주셨던 그런 마음가짐이나 이런 걸 좀 어떤 마음으로 오늘 경기에 좀 임했는지 좀 궁금합니다.
어, 저희가 이제 마지막 대회니까 삼 학년끼리 다 같이 똘똘 뭉쳐, 뭉-, 뭉쳐가지고 시합 전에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는데 그래도 시합 중간에 계속 감독 코치님도 계속 기운 주시고 하시니까 좀 더 재밌게 좀 즐겼던 것 같습니다.
음.
마지막 경기를.
그 저희가 이제 숲에서 기존 아프리카 티비 지금 이제 이름을 바뀌어서 숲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한화 팬들이 참 많이 오셨고 기대와 또 환호를 함께 해주셨습니다. 한화 팬들에게도 또 한 말씀 해주시죠.
어, 아직 한화 이글스 유니폼을 입고 뛰지 않았는데 벌써부터 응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내년에는 한화 이글스 유니폼을 입게 될 텐데 또 그때도 많이 응원하러 와주시면 꼭 응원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방금 얘기했듯이 이제 앞으로 프로에 들어갈 건데, 아, 앞으로 프로에 들어가서도 어, 어떤 투수가 되고 싶어요?
어, 이제 팬분들한테 절대 잊혀지지 않는 선수가 되고 싶고 그래도 계속 일 군에 머무르면서 팀에 꼭 도움이 되는 그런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그럼 롤모델이 될 만한 그런 선수가 있습니까?
어, 류현진 선배님이 제 <laughs> 롤모델입니다.
류현진. 아.
지금은 이제 롤모델이 정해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워낙 또 류현진 선수 대단한 선수니까요. 프로야구 레전드로서 롱런 했던 그런 장수 비결 이제 자라 막 어, 데뷔하는 선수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, 위원님.
그렇습니다. 오늘 뭐, 어, 정우주 선수 투구하는 모습을 봤습니다만은 뭐 투구톤도 굉장히 부드럽고, 어, 이런 모습을 봤을 때 결국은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롱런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런 아주 뭐 잘 갖춰졌고 프로에 가서도 롱런을, 어, 좋은 어떤 그 최고의 선수로서 롱런을 하길 바라겠습니다.
그 앞으로 좀 어떻게 그 지내는지 계획을 좀 궁금해하시는 팬들의 그 채팅들이 있었어요. 좀 어떻게 지내나요? 구단에서 마무리 훈련을 함께 떠나나요? 어떤가요? 그런 거는?
어, 이제 십일월 달에 해외로 가는 마무리 캠프는 아직 명단이 안 나와서 잘, 저 잘 모르겠고 어, 이제 전국체전 끝났으니까 이제 한화이글스 합류해서 좋은 기량 보이면은 어, 아, 자, 데려가서 훈련 시켜주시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마무리 훈련은 아직 그 참가하는지 여부는 아직은 듣지 못했군요.
예, 지금 대전의 한반 야구장에서 지금 신인 선수들도 다 같이 이렇게 훈련을 하고 있는데 저는 방금 이제 오늘 스케줄이 끝나서 이제 바로 합류할 것 같습니다.
어, 하고 있구나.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아, 프로 유니폼을 입고 앞으로 이제 아, 프로 선수로서 활약을 할 텐데 어떻게 좀 마음이 좀 어떻습니까? 굉장히 좀 들뜨고 이런 건 없어요?
어, 굉장히 설레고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진짜 꿈꿔왔던 그런 무대인데 이제 내년부터 바로 뛸 수 있다는 거 자체가 어, 아직 실감 안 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설레고.
그 마지막으로 그 삼 년간 함께했던 전주고 동료들, 또 감독님, 코치님 혹은 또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인사를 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있으니까요. 하시고 싶은 만큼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의 좀 메시지를 남겨주세요.
우선 내가, 제가 전학을 와서 막연한 좀 큰 목표로 전학을 왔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고 이렇게 성적 낼 수 있었던 거는 우리 삼 학년 친구들이랑 일, 이 학년 후배들 덕분에 그리고 코치님이랑 감독님 덕분에 이렇게 많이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서 감사드리고 어, 지금까지 부모님이랑 제 은사님들 다 정말 감사하고 이렇게 고교하고 마지막 생활을 이렇게 좀 화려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부모님, 부모님 사랑합니다.
<laughs>
아니 근데 양준혁 해설위원님, 그 이 나이 때 이렇게 말씀 잘 하셨나요? 마이크 앞에서?
아, 뭐 긴장이 돼갖고 전혀 저는 뭐 덜덜 떨듯이 말을 못했는데 말도 잘하고.
<laughs> 와, 진짜 요즘에는 너무 참 잘 하는 것 같습니다.
예.
아, 전국체전 이렇게 야구 십팔 세 이하 경기 결승전 보내드렸습니다. 준우승은 부산대표 경남고등학교가 차지했고요. 전북대표의 전주고등학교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두 팀 모두 축하한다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. 아, 오늘 양준혁 해설위원과 함께했는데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?
예, 어, 저도 아주 뭐 신나게 또, 어, 또 해설을 했고요. 오늘 또 정우주 선수 앞으로 프로에서 맹활약하는 그런 모습 또 기대가 됩니다.
예, 또 경남고의 일, 이 학년 좋은 투수들을 만났고 이번에 신인 프로에 지명된 또 전주고의 좋은 선수들 역시 함께 볼 수 있어서 저 역시도 굉장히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. 수훈 선수 인터뷰 정우주 선수와 이렇게 또 함께 했고요. 오늘 해설에는 양준혁 해설위원과 함께 했습니다. 저는 캐스터 소대수였고요. 다음 또 중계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전국체전 계속해서 숲 저희 서비스 이용해서 많이 에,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